2월 27일 성경 읽기 시간입니다. 우리 오늘은 민수기 34장에서 36장, 10편, 58편. 민수기 34장에서 36장, 10편, 58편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34장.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여라. 너희는 이제 곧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다. 이 땅은 너희가 유산으로 받을 땅인데, 다음과 같이 사방 경계를 정한 가나안땅 전체를 일컫는다. 너희 영토의 남쪽은 에돔의 경계선과 맞닿은 신광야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러므로 너희 영토의 남쪽 경계는 동쪽의 사이 끝에서부터 시작된다. 너희의 경계선은 아그람비인 비탈 남쪽을 돌아 시네지나 가레스바네아 남쪽 끝까지 갔다가 또하 사라달로 빠져 아스몬까지 이른다. 경계선은 더 연장되어 아스몬에서부터 이집트 국경지대의 강을 따라 지중해가 시작되는 곳까지 이른다. 서쪽 경계는 지중해와 그 해안선이다. 이것이 너희의 서쪽 경계가 될 것이다. 너희의 북쪽 경계는 다음과 같다. 지중해에서부터 호르산까지 너희는 경계선을 그어라. 또 호르산에서부터는 하막 어귀로 경계선을 그어 스다 끝까지 이르면 경계선은 거기에서 다시 시브론을거쳐서 하살에나이 끝까지 이른다. 이것이 너희의 영토의 북쪽 경계이다. 너희의 영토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부터 수밤까지 그어라 경계선은 여기에서 더 연장되어 수밤에서부터 아인 동쪽 리블라까지 내려갔다가 동쪽의 긴네렛 바다 해변까지 더 내려간다 거기에서 다시 경계는 유단으로 내려가 사해 끝에서 멈춘다 이것이 너희 땅의 사방 경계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였다.당신들 아홉 지파와 반쪽 지파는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주도록 명하신 이 땅의 제비뽑아 나누어 가지십시오.르벤자손의 지파와 가짜손의 지파와 문하세 반쪽 지파는 조상 집안에 따라 유산을 받았습니다.이 두 지파와 반쪽 지파는 자기들의 유산을 해 뜨는 쪽, 열고 맞은편 요단강 동쪽에서 이미 차지하였습니다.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너희에게 유산으로 땅을 나누어 줄 사람들의 이름은 제사장 엘라살과누아디 여우수아이다. 너희는 또 땅을 유산으로 나눠줄 사람을 지파마다 한 사람씩 대표로 뽑아라. 다음은 그 사람들의 명단이다. 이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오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우스의 아들 스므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술론의 아들 엘리다시오 단자손 지파에서는 요글리의 아들 붓기 족장이요, 요셉자손 가운데문하세자손의 지파에서는 에봇의 아들 한니의 족장이요, 에브라임자손의 지파에서는 십단의 아들 금우의 족장이요, 스불론자손의 지파에서는 바르나게의 아들 엘리사반 족장이요, 이사라자손 지파에서는 아산의 아들 바이디의 족장이요, 아세자손의 지파에서는 슬로미의 아들 아이후 족장이요, 납달리자손의 지파에서는 암미옷의 아들 부다의 족장이다. 이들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도록 주님께 명령을 받은 이들이다. 35장. 열이고 건너편 요단 강가, 모아평야에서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이 유산으로 받은 땅에서 내위사람이 사회 성업들이 떼어주라고 명령하여라. 레이 사람에게는 성읍과 함께 그 주변의 목초지도 함께 주어라. 그래야만 그들이 그들의 재산인 가축대와 모든 짐승들을 그 목초지에서 기리면서 그 여러 성읍에서 살게 될 것이다. 너희가 레이 사람에게 줄 성읍 둘레의 목초지의 범위는 각 성읍에 다 같이 성벽 둘레로부터 이천자까지의 지역이어야 한다. 성을 중심으로 하여 성막 동쪽으로 이천자, 남쪽으로 이천자, 서쪽으로 이천자, 북쪽으로 이천 자씩을 재어라. 이것이 각 레이 사람의 성읍에 달린 목초지이다. 너희가 레이 사람에게 주성읍들 가운데서 여섯은 도피 성읍로 만들어서 사람을 죽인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게 하고 이 밖에 별도로 레이 사람에게 마흔두 성읍을 주어라. 너희는 레이 사람에게 모두 마흔여덟 성읍과 거기에 딸린 목초지를 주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지고 있는 땅을 떼어서 그것을 레이 사람에게 주일 때에는 각 지파들이 받은 목수의 비율대로 떼어내도록 하여라. 많이 가진 지파에서는 많은 성읍을 떼어내고 적게 가진 지파에서는 적게 떼어내어라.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너희가 앞으로 곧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 성업들 가운데서 얼이말 도피성으로 정하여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여라. 그 성업들이 복수자를 피하는 도피처로 삼아서 사람을 죽인 자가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기 전에 죽는 일이 없도록 하여야 한다. 너희가 내 사람에게 줄성업들 가운데서 이들 여섯 성업을 너희의 도피성으로 삼아라. 그 가운데 세 성업은 요단강 동쪽에 두고 나머지 세 성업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여라. 이들 여섯 성업은 이스라엘 자손은 물론 이련이와. 외국인이나 너희와 함께 사는 본토인이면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게 한 자가 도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만일 쇠붙이 같은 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사람을 죽일 만한 돈을 들고 있다가 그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만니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의 연장을 들고 있다가 그것으로 사람을 쳐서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이러한 경우에 그 살인자를 죽일 사람은 피해자의 피리 보복가의 친족이다. 그는 그 살인자를 만나는 대로 죽일 수 있다. 미화하기 때문에 미쳐서 죽게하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무엇을 던져서 죽게하거나 원한이 있어서 주먹으로 쳐서 사람을 죽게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피리보복카의 친족은 어디서 그를 만나든지 그를 죽일 수 있다. 그러나 아무런 원한도 없이 사람을 미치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무엇을 던지거나 한 것이 아니고 잘못 보고 굴린 돌이 사람에게 맞아 그를 죽게하였으면 그 가해자가 피해자의 원수가 아니고 더 기그를 해칠 의사가 전혀 없었던 것이므로 회중은 이러한 규례에 따라서. 그 가해자와 피리 보복할 친족 사이를 판단해야 한다. 해중은그 살인 혐의를 받은 사람이 피리 보복할 피해자의 친족에게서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그 살인 혐의자를 그가 도피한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거룩한 기름을 부어 성직에 임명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야 한다. 도피성으로 피한 그 살인자가 도피성의 경계 밖으로 나갔을 때에 마침 피리보복카의 친척이 그를 알아보고 도피성의 경계 밖에서 죽였으면 그 친척에게는 아무런 살인죄도 적용되지 않는다. 살인자는 반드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머물러 있어야 하고 대제사장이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자기 소유지가 있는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 위에서 말한 율례는 너희가 어디에 가서 살든지 자가손손 모든 세대에 적용되는 율례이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살인자이므로 반드시 죽여야 한다. 그러나 거기에는 증인들이 있어야 한다. 오직 한 증인의 증언만으로는 어느 누구도 죽이지 못한다. 살인죄를 지었을 때에는 살인범에게서 속전을 받고 목숨을 살려주어서는 안 된다. 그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도피성으로 피한 사람에게 속전을 받고 그를 제 땅으로 돌려보내어 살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피가 땅에 떨어지면 땅이 더러워진다. 피가 떨어진 땅은 피를 흘리게 한그 살해자의 피가 아니고서는 깨끗하게 되지 않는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머물러 있는 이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 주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함께 머물고 있다. 36장. 요셉 자손 가문 가운데 문하세의 손자이자 마길의 아들인 길라앗 자손 가문이 있는데 바로 길라앗 자손에 속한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나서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도자들인 각 가문의 우두머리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이 땅을 지배 뽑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분배하여 유산에 삼게 하라고 주님께서 어른께 명하셨을 때에 주님께서는 어른께 우리의 친족 슬로바세 토지 유산을 그의 딸들에게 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집하 남자들과 결혼할 때에는 그 딸들이 받은 유산은 우리 조상 대대로 물려온 유산에서 떨어져 나가 그 딸들이 시집간 그집파의 유산이 될 것입니다.그렇게 된다면 우리 지파의 몫으로 분배된 유산의 일부를 우리는 잃콤합니다이스라엘 자손이 누리는 희년이 되어도 그 딸들이 물려받은 유산은 그 딸들의 시집 지파의 유산에 합쳐질 것이므로 결국 우리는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지파 유산에서 그만큼의 유산을 잃는 것입니다.주님의 명에 받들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였다. 요셉 자손 집파에 말해 오이소 주님께서는 슬로아앗의 딸들의 경우를 두고 이렇게 명하셨소. 그 딸들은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누가 하거든 결혼할 수는 있어. 그러나 그들이 속한 조상 집파의 가족에게만 시집갈 수 있어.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 유산이 이 집파에서 저 집파로 옮겨지는 일이 없어야 이스라엘 자손이 제각기 자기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집파의 유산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을 것이오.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 가운데서 유산을 받은 딸들은 누구나 자기 조상 집파의 가족에게로 시집가야오. 그래야만 이스라엘 자손이 집파마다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을 간직할 수 있을 것이오. 집파의 유산이 한 집파에서 다른 집파로 옮겨지는 일이 없어야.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가 제각기 물려받은 유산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을 것이요. 그리하여 슬로브아 세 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슬로브아 세 딸들 곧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미가와 노아는 모두 자기 사촌 오라버린들과 결혼하였다. 그 딸들이 모두 요셉의 아들이 므나의 자손 가문과 결혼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받은 유산은 자기 조상의 가문과 지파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여리고 건너편 요단 강가 모아 평지에서 모세를 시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신 명령과 규례이다. 10편 58편 너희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말 정의를 말하느냐 너희가 공정하게 사람을 재판하느냐 그렇지 않구나 너희가 마음으로는 불의를 꾸미고 손으로는 이 땅에서 폭력을 일삼고 있구나 악한 사람은 모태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갔으며 거짓말을 하는 자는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빗나갔구나. 그들은 독사처럼 도끼가 서려 귀를 틀어막은 귀머거리 살무사처럼 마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수익에게 요술도 따르지 않는구나. 하나님, 그들의 이빨을 그 입안에서 부러뜨려 주십시오. 주님, 젊은 사자들의 송곳내를 부수어 주십시오. 그들의 금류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해 주십시오. 겨누는 화살이 꺾인 화살이 되게 해 주십시오. 움직일 때 녹아내리는 달팽이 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달에 채우지 못한 미수가가 죽어서 나와 햇빛을 못 보는 것 같이 되게 해주십시오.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각과 불 붙는 것이 강한 바람에 휩쓸려가게 해주십시오. 의로운 사람이 악인이 당가는 보복을 목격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악인의 피로 그 발을 씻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과연 이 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고 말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이 모두 읽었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사나 앞에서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안녕.